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류범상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전립선 증상이 있으시면 병원에 오시게 되는데 환자분들마다 배뇨 증상이 각기 다 다르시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점수로 매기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오시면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이 설문지를 주셔가지고 그 설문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고 그거에 따라서 환자분의 증상이 중간인지 심하신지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데요. 보통 오시면 한 7가지 항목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되고요. 소변을 자주 보시는지, 밤에 자다가 몇 번을 깨는지, 또 소변을 보고 난 다음에 시원한지, 또 소변을 보는 중간에 소변이 뚝뚝 끊긴다든지, 소변 보러 변기 앞에 서면 금방 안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 한 7가지 항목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증상 점수에 따라서 0점이나 5점까지 환자분이 점수를 매기게 되세요. 그래서 이 점수를 다 합쳐서 7가지 항목이니까 제일 큰 점수는 35점이겠죠. 그런데 보통 한 8에서 19점 정도 중간 정도 되시면 그게 중간 정도의 증상, 어느 정도 전립선 증상이 있으시다 보고요. 20점이 넘어가시면 증상이 많이 심하신 걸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거에 따라서 환자분들에게 약물 치료도 하고 또는 수술을 권하기도 하는데요. 전립선을 평소에 그러면은 병원에 안 오고 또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술, 담배는 일단 기본적으로 끊으시고, 또 너무 기름진 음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많이 드시지 마시고, 건강한 채소라든가 토마토 이런 채식 위주의 식단을 많이 곁들이시는 게 좋고요. 평소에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전립선 주변이라든가 이런 데 혈액순환을 충분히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또 성생활을 하실 수 있는 나이라면 건강한 성생활을 통해서, 또는 우리가 남자들이 자위행위 같은 것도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정액을 배출해 주시는 것도 전립선 건강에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으세요. 성행위를 통해서 정액을 배출하게 되면 전립선에 고여있는 전립선액이라든가 그것도 그런 것들이 배출되면서 또 순환을 시켜주게 되고, 또 전립선뿐만 아니라 발기되는 조직 주변에 혈류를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성관계를 갖는 것도 성생활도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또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 무슨 소팔메토라든가 카리토포텐 이런 약물들도 드시면 많이 도움은 되세요. 근데 어느 정도 증상이 심해지고 나시면 그런 약물로는 부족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전문적인 약물을 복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간혹 우리가 좋지 않은 이제 전립선 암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증상도 전립선 비대증과 증상이 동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냥 시중에 있는 약물만 먹다가 병을 키워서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 내원하셔서 혹시 전립선에 안 좋은 건 없는지 초음파 검사라든가 전립선 혈액 검사를 통해서 미리 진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